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정읍의 구절초 축제에 와 있습니다. 저 밑에 보면은 지금 굉장히 꽃이 많이 있습니다. 굉장히 넓은 구간입니다. 저 밑에까지 이렇게 꽃이 되어 있습니다. 참 멋집니다.
예쁘네.
아, 정말 예술입니다. 꽃밭이 이렇게 넓게 해놓고 굉장히 예쁜 꽃입니다. 바람에 꽃이 산들산들 흔들리니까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손 한번 흔들어 보지.
저의 유행어, 최초의 유행어. 이 시대 잘해 나는 봉이야. 예.